눌려놓고. 자, 오늘 강의는 좀 그동안 쉬었다 하니까 또 이게
입맛이라 뭐
말 그대로 연계가 잘 안 되죠, 그죠? 오늘 하는 강의 제목은 8분 어법출생입니다. 어법출생.
금강경에
자, 근데 어법출생은 뭐냐면 어법, 법에 의지해서, 법에 의해서 출생, 생겨난다 이 뜻입니다. 법에 의해서 생겨난다. 그런데 법에 의해서 생겨난다 그러는데 그럼 법에 의해서 무엇이 생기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지금 정확하게 감이 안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내용, 법에 의해서 무엇이 생기는가는 사실은 본문 내용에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보살님들이 이 금강경을 많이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금강경을 읽는다 해서 딱 들어오는 게 없죠. 그죠? 그게 왜 그러냐면 경전 중에서 가장 함축적으로 적은 게 금강경입니다. 너무 함축적으로 적다 보니까 그 글은 이해는 하는데 글 이면을 사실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글 안에는 우리가 쓰는 글들이지만 그 글을 적으신 분은 아주 높은 경지에 가신 분인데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냥 일상적인 단어를 적어서 그냥 금강경을 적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는 그게 일상적인 단어니까 이해는 하는데 그 글자 이면에 숨어 있는 그 저자 스님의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까 이해가 사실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경전에 이 제목이 있지만은 이 제목에 해당되는 내용 본문을 잘 읽다 보면 그 내용이, 그 답이 사실은 나와요. 근데 그게 이제 사실은 내가 한두 번 읽는 데서 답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8분 제목이 법에 의해서 생겨난다는 것인데, 그러면 법에 의해서 무엇이 생겨나는가? 그게 본문 안에 나옵니다. 그래서 본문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8분 본문의 처음 시작은 이거잖아요. 그죠? 부처님이 수보리에게 질문을 하잖아요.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로 보시한다면 복덕이 많으냐 하니까 수보리가 말씀하시기를 예, 매우 많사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복덕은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게 한 단락입니다. 요 단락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두 번째 단락이 뭐냐면 그 뒤에 끝나면서 나오는 말이 이 경전의 사구게를 수지, 받아 지니어서 남에게 이야기해주면 그 공덕은 앞에 공덕, 즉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로 보시한 그 공덕보다도 더 큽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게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럼 세 번째 단락은 뭐냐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제가 뜻이 뭐냐면 위없이 넓고 큰 평등한 깨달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그냥 깨달음으로 아시면 됩니다. 앞에 수식어까지 다 외울 필요는 없고, 근데 중요한 것은 깨달음이다. 그렇게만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말 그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즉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깨달음은 이 경전에 의해서 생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은 이 경전을 통해서 생겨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제목 있잖아요. 의법출생, 법에 의해서 생긴다. 이 말을 마지막 8번 문구에 그 깨달음은 이 경전에 의해서 생겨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의법이 생겨나는 것은 어디서 생기느냐? 법이 어디서 생기느냐 하면은 이 경전 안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이 경전 안에 있다 그러면 아무것도 와닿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경전 내용을 솔직히 보살님들이 아직까지 그걸 읽으면서 환희를 느낀 적이 없잖아요. 그죠? 이 경전 내용을 알았을 때 이 문구가 와닿아요. 깨달음은 이 경전에 의해서 생기는데 이 문구가 와닿는데, 문제는 내가 이 경전의 뜻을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모르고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이 문구를 이렇게 들려줘도 보살님들 마음에는 어떠한 있지 않습니까? 파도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냥 잠잠할 뿐입니다. 자, 그래서 이 8부는 세 가지 단락으로 나누는데, 이제 제가 세 가지 단락으로 나눴다 했고, 요걸 이제 좀 디테일하게, 좀 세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단락이 뭐냐면 아까 그거죠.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보시한다면 복덕이 많겠느냐 했으니까 수보리가 예, 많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은 복덕성이 아니고 복덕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것은 복덕과 복덕성의 의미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개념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강의하면서, 금강경 강의하면서 계속 개념 위주로 하는 것은 개념이 확장되면 개념 안에 사실은 있지 않습니까? 이 경전에 뜻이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모든 개념들, 보살님들의 개념과 저의 개념과 부처님의 개념, 이게 다 아울러져야 이 경전의 뜻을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덕, 복덕성 이 단어를 우리 보살님들은 수없이 많이 읽었지만 그 정확한 차이를 잘 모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복덕과 복덕성의 개념을 제가 설명하기 전에 복덕과 복덕성의 공통되는 단어가 뭐예요? 복덕, 복이잖아요. 우리 실질적으로 그 일상생활에서 복덕이라는 말은 잘 안 쓰죠. 복이라는 말만 쓰잖아요. 우리 실질적으로 뭐 새해 되면은 전부 다 인사가 뭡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복 받아라 이야기하는 거지 복덕이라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복이라는 단어와 복덕이라는 단어와 복덕성의 단어가 개념이 다 틀려요. 그걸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복 그러면 복이라는 단어의 개념이 뭡니까? 아, 개념은 떠나서, 왜냐하면 사전 찾아봐도 복, 한자도 복복자잖아요. 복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복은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필요한 것이 내 주변에 가득 찼을 때 그걸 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잖아요.
예.
내가 부족한 게 없을 때 그게 복받았다지, 내가 항상 뭔가가 부족하면 복받았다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들이 내 주변에 가득 차 있을 때 그걸 이제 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자, 복은 여러분 보살님들, 핸드폰을 끄시면 되고, 예.
누고? 그또 누구? 어머 내가 이가.
아니다.
가운데
소리 나는데.
자, 복은 받는 겁니까?
내 거 아니다.
주는 겁니까?
받는 거는데?
맞는 우리는
예. 그러니까 이제는 솔직하시네. 왜냐하면은 제가 <laughs> 항상 물어볼 때는 뭔가 함정이 있잖아요.
네,
이 함정이 있다는 걸 보살님들이 잘 아시니까 뭔 함정인지 있잖아요. 막 생각부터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있는 그대로 드러내시라고.
네.
그 복이란 단어는 실질적으로 제가 물어볼 때 누가 다 아는 걸 물어보지는 않았겠죠. 그죠? 복은 일반적으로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우리가 말한 일반적인 의미고, 자, 불교적으로 한번 복에 대해서 생각을 해 봅시다. 자, 우리 일반적으로 새해에 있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때 이 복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상적인 그냥 이제 인사 치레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보살님들이 진심으로 있지 않습니까? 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기를 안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복자는 들어갑니다.
새해
저 사람 복 참 많이 받겠는데 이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겠는데 합니다. 근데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는 그냥 거칠의 인사입니다. 실질적으로 복, 그러니까 좋은 사람한테도 그렇게 하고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그냥 인사치레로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합니다. 근데 누군가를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 참 앞으로 복 많이 받겠네, 이 진심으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한테 그런 말을 쓰는가요?
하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보고 저 사람 진짜 복 많이 받겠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어떤 거냐면, 지금 그 사람이 내가 그러니까 복 많이 받겠다고 그 사람이 어떤 행을 하고 있어요. 그 행이 뭐냐면 복 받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복 받는 행동이 뭡니까? 그게 일반적으로 보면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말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남을 위해서 진짜 그 순수하게 자신을 희생하면서 도와주는 사람들 보면 우리 그냥 자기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냥 마음으로 축원을 해줍니다. 아, 복 많이 받겠네요. 복 많이 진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복이라는 단어는 있지 않습니까? 복의 단어는 받는 단어가 아니에요. 뭐냐면 자 봐봐요. 우리 옛날에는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지만은, 근데 요 중간에 한 20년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신에 다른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한 적이 엄청 많습니다. 자, 부자가 되려면 여러분 여 절에 와서 여 앉아서 부처님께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하면 부자 됩니까? 부자 됩니까? 안 되잖아요.
걔도 부자들 다 오지.
아니, 가을에 곡식을 수확하려면 봄에 씨앗을 뿌려야 되듯이 말 그대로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기 위한 뭔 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 노력해봐.
아무리 게으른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부자로서의 꿈을 꾸려면 최소한 있지 않습니까? 제 가게에 가서 로또 하나 사가 와야 꿈을 꿉니다. 부자 되는 꿈을. 아니, 그 로또 사가 오는 것도 노력이잖아요. 뭔가가 노력, 행을 해야만이 부자가 될 수 있거나 되어 간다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복이라는 것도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죠. 복도 여러분들이 그냥 이제 받는 의미로 보면 안 되고 불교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인과로 봐야 됩니다. 복을 받는 거는 내가 앉아서 기도한다고 부자 되는 게 아니듯이 내가 앉아서 기도한다고 복 받지 못해요. 뭐냐? 복의 씨앗을 뿌려야 돼요.
만들어야
단지 그 복이 1년 만에 나타나는 게 있고, 내 늙어서 나타나는 게 있고, 내 자식한테 가는 경우가 있고, 다음 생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복을 받으려면은 기본적으로 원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 결과가 있지.
그러니까 복은 받는 게 아니고 주는 행위가 먼저 돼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주는 행위에서 내가 주는데 희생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이때까지 계속 강의하면서 보살님들은 자식을 키울 때, 어린 아이를 키울 때 주기만 주잖아요. 근데 주기만 주는데 내 마음은 그 어린아이가 편해지면 나도 편해지잖아요. 나는 계속 고생을 하는데도 아이가 편해지면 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게 제가 부처의 마음이고 보살의 마음이라 했습니까? 복덕이 그겁니다. 복이 그거예요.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데 희생한다는 뜻이 아니고 남을 위해서 배려할 때 환희심, 기쁨이 생길 때 그게
맞습니다.
복입니다. 근데 그런 복을 만들려고 하면은 내가 뿌렸을 때, 복의 씨앗을 뿌렸을 때 그것을 수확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뿌리는 방법이 되게 중요합니다. 뿌리는 방법이 바로 복덕입니다. 뿌리는 방법이요. 왜 뿌리는 방법이 복덕이냐 하면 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죠. 그죠? 덕은 우리 육조 단경에 나옵니다. 덕이란 평등시덕, 평등한 것이 곧 덕이다 이랍니다. 우리 사극에 보면 그 백성 나라에 가뭄이 들면 그 임금님이 뭐랍니까? 다 짐이 과인이 덕이 없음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덕의 의미가 뭐냐면 평등한 거예요. 백성과 내가 하나가 돼야 돼요. 예? 그래서 덕이 없다 하는 순간에 임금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때부터 있지 않습니까? 가뭄이니까 백성들하고 먹는 걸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방에서 안 자고 나쁜 이불을 덮고 그때부터 자기 스스로 백성과 평등해지기 시작합니다.
덕은 평등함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무덕무술 이야기 설명하면서 그 공의 개념 중에 하나가 무덕무술에서는 하나라의 개념이라 그랬죠. 하나, 너와 나 구분이 없이 전체가 통일이 되고 전체가 평등해지면 그것이 하나다 이야기 안 했습니까? 그래서 공의 의미는 하나의 의미, 너와 내가 갖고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평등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제가 공의 개념이라고 안 했습니까? 평등하다는 말은 지금 여기서 말하는 덕의 의미입니다. 덕의 의미는 하나의 의미고 평등하다는 의미고 그리고 공의 의미고 중도의 의미예요. 이 말이 뭐냐면 이 말이 복덕이 말 그대로 복을 받는 제가 있지 않습니까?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복을 줄 때 남에게 배려하고 희생할 때 평등해야 됩니다. 뭐냐면 내가 너를 위해서 준다는 생각을 하면은 평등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보살님들이 어린 자식한테 젖먹이고 똥기저귀 갈아줄 때 말 그대로 내가 그한테 준다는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냥 그 아이의 편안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덕입니다. 그게 덕입니다. 이와 같이 복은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제가 조금 전에는 주는 거랬지만 사실은 복은 줌으로 인해서 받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주고 받는 것이 평등하다는 뜻입니다. 뭐냐면은 내가 곡식을 뿌린 만큼 거두듯이 이 복덕이라는 것도 복이라는 것도 내가 복의 씨앗을 뿌린 만큼 거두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주고받음이 평등한 겁니다. 예? 주고받음이. 그래서 복은 주고받음이 평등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자꾸 이 이해를 못하는 게 복 그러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꾸 있잖아요. 돈으로만 생각해요. 그래서 안 맞는데 저 나쁜 짓 해도 돈 잘 벌던데 자꾸 이 생각만 해요. 복은 있잖아요. 돈으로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속담을 보게 되면 가진 만큼 근심도 많아요. 근데 우리가 가장 부러워하는 게 뭐냐면 내가 못 가진 것을 가졌을 때 그 사람은 되게 부러워해요. 그래서 내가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를 두려워, 그 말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부러워해요. 근데 근데 우리 동화에 봐봐요. 부자들은 있잖아요. 왕자는 꼭 있잖아요. 그 못 사는 집안에 있잖아요. 그 여자애하고 <laughs> 결혼을 하고, 예, 말고 공주는 그 있잖아요. 그 우리가 말하는 평민중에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고운 남자애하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왜? 왕자 공주로 살아보니까 돈이 필요 없더라 이겁니다. 그게 오히려 우리가 말하는 있지 않습니까? 그 높은 위치에 가면 마음이 없어요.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순수한 마음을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내 마음이 되게 착해요. 그럼 보살님들이 와서 스님 돈 좀 빌려주세요 이러면 내가 착하면 어찌 돼요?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그럼 보살님 돈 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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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부자가 됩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뭐냐면 부자가 부자로 살기 위해서는 돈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원래 부자한테 돈을 빌리러 가잖아요. 근데 부자는 그걸 안 줘요. 왜? 자기 돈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킨다는 그 순간이 우리가 말하는 이제 집착이고 욕망이에요. 근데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도와주잖아요. 그럼 부자가 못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복, 복 그러면 보살님들은 자꾸 있잖아요. 물질적인 관점에서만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20대, 30대, 40대 젊은 시절에 분명히 물질이 필요했던 건 제가 맞다고 이야기 안 합니까? 근데 지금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인생을 관조해 보니까 아직도 최고의 가치가 돈이던가요? 아니잖아요. 근데 이것을 안다 해서 내가 자식한테 가르쳐주면 자식이 알아듣습니까? 또 절대 못 알아들어요. 딱 깨놓고 이야기하면. 예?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내가 행복한 것을 자식들에게 가르쳐주는 방법은 있잖아요. 말 그대로 좋은 책이나 부처님 말씀이나 예수님 말씀을 들려주는 게 아닙니다. 자식들한테 행복을 가르쳐주는 방법은 뭔지 압니까? 딱 하나입니다. 내가 행복해지면 그 행복한 모습이 얼굴에서 나타납니다. 내 말에서 나타납니다. 자식들은 그걸 보고 우리 어머니가 행복하네 행복하지 않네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복이라는 것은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행복해지면 그 행복한 모습이 나도 모르게 드러납니다. 기분 좋으면 웃고 슬프면 울듯이 나도 모르게 드러나는데 그 드러나는 것은 내가 못 봐요. 상대방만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복덕이라는 것은 그 핵심에는 뭐냐면 그 어머니의 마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평등해지면 되는 거예요. 평등하게 복을 주게 되면 평등하게 그 복이 반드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평등하게 복을 꼭 베푸세요. 남에게 좋은 일을 할 때 절대 있지 않습니까? 생색 내시면 안 돼요. 네. 그 생색 내는 게 바로 복덕성입니다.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에 복덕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복덕성, 성이 뭐냐면 성품성자잖아요. 성품성이 한자로 어떻게 되어 있다 그랬습니까? 마음, 심방변, 마음변에 날생자, 마음이 생겨난다가 성품이잖아요. 그 복덕성, 이 성이 성품이에요. 내 성품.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있잖아요. 내가 도와줬네 하고 생색을 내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자기 이름을 철저하게 숨기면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 복덕과 복덕성의 기준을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연말에 있지 않습니까? 그 국회의원들 좀 권력 있는 사람들은 양로원에 가가지고 조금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도 자기가 모은 거 아닙니다. 자기 주변에 있잖아요. 이 사람들 모아라 해가지고 딱 모아서 이제 전달식 할 때 항상 사진 찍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왔을 때 그 양로원에 계시는 분들이 고맙다는 생각은 하지만 또 사진 찍을 때 사진 찍으니까 나오세요. 그러면 속으로 뭔 생각을 합니까? 좋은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행위가 복덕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복덕성은 말 그대로 받는 사람이 겉으로는 고맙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고마워하지를 않아요. 왜냐? 자존심이 상하거든. 내가 이 사진에 찍힌다는 말이 뭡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이것을 빌어먹는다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기분이, 자존심이 상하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줄 때 있지 않습니까? 평등하게 줘야만이 받는 사람이 진짜 편안하게 받고, 편안하게 받을 때 진심으로 고마워하잖아요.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게 그게 바로 복덕입니다. 그게 씨앗을 뿌린 거예요. 그것은 나중에 이 사람이 진심으로 고마워하잖아요. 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몇 배로 갚아줍니다. 잘 됐을 경우에. 그게 바로 복덕의 씨앗입니다. 복에 대한 씨앗이에요. 근데 우린 대부분 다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어떤 권위, 가오를 잡기 위해서 도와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복덕성입니다. 그 성은, 그 복덕성은 복덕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대천세계 가득한 칠보로 보시를 하더라도 그게 복덕성이 되면은 복덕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면 내일은 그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그 있잖아 칠보를 가지고 보시를 복덕성, 복덕으로 평등한 마음으로 베푼다 하더라도 경전의 사구게 하나를 남에게 이야기해주는 그 복덕에는 미치지 못하는 이 두 번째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하셨습니다.
예.